자이로바 제품을 선보이는 티알트레이딩의 윤상호 이사입니다. 이번 전시회에 선보이는 저희 제품은 블럭과 실로폰을 이용한 음악 블럭입니다. 자, 소리를 한번 들어보실까요? 이 제품은 기존의 블럭과 같은 개념에 음악적 창조력을 덧붙여서 공이 지나가면서 실로폰을 때려 소리를 내는 신개념의 창의력 두뇌 개발 교구입니다. 블럭놀이를 하면서 창의력과 음악적 감성을 발달시킬 수 있어서 아이들의 좌뇌와 우뇌를 고루 자극할 수 있습니다. 독일 및 스위스산 너도밤나무를 소재로 스위스에서 100% 수작업으로 만들어진 제품입니다. 가족이 다 함께 즐길 수 있는 신개념의 창의력 개발 교구입니다. 12월 초에 종합몰에서 출시될 예정입니다.